2012년 12월 전국 전월세 거래량은 전년 동월 대비 5.7% 증가한 10만 7,600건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토해양부가 전월세 거래 정보 시스템을 통해 집계한 2012년 12월 전월세 거래량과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 수도권의 경우는 7.2% 증가한 7만 200건으로 지방은 3% 증가한 3만 7,400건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주택 유형별로는 아파트가 5만 7,600건 거래돼 전년 동월 대비 6.4% 증가했고 아파트 외 주택은 4만 9,900건으로 전년 동월 대비 4.9% 증가했습니다. 이 중 아파트 거래량은 연중 대체적으로 전년 동월 대비 소폭 감소세를 유지하다가 최근 3개월간 연속 증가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전월세 계약 유형별로 살펴보면 전체 주택의 경우 전세 계약이 64.9%, 월세 계약이 35.1%로 나타났고 아파트는 전세 계약이 73.4%, 월세 계약이 26.6%로 집계됐습니다. 한편 2012년 연간 전월세 거래량은 전국 132만 4천 건으로 전년 대비 0.2% 증가해 전년과 비슷한 수준이며 지역별로는 수도권은 0.7% 증가했지만 지방은 0.9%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